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우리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모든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예, 오늘 저는 이 말씀 의지해서 우리 성도의 영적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좀 부담스러운 말씀 같죠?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 신앙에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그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우리 이 시대, 이 세상은 예, 여러분 믿음의 자유가 보장되고 삶의 평안함이 누려지는 이런 삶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내면을 보면은요, 항상 삶에는 고통이 있고 매임이 있고 낙심이 되고 그 다음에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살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민 생활에 많은 시간 적응을 했어도 어, 역시 삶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통의 배후에 우리의 삶을 얽어매려고 하는 이런 영적 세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피부로는 전혀 그걸 못 느끼지 못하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적, 우리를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슨 어려운 일을 당하면 아, 이게 나한테 왜 왔을까? 이 고민은 하지만 그 배후의 역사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잘 우리 대적하지 않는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성도의 영적 전쟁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성령에 충만한 이런 믿음 생활을 할 때 이 흑암의 세력을 대적하여 물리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신앙생활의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방법을 터득할 수가 있어요. 내 신앙의 연약함을 우리 이기는 신앙으로 우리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신앙생활을 할 때 흑암의 세력을 물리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러분, 열정 없는 신앙생활을 할 때는 신앙생활이 자꾸 힘이 들고 그리고 형식적인 신앙이 됩니다. 교회 나와도 뜨겁게 기도가 안 되고 우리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밖에 나가서 내 신앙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는 일이나 이런 일들이 잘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원하든 원치 않든 마귀와의 영적 전쟁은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 이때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무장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전신갑주입니다. 아, 먼저 우리는 이 주가 주신 능력으로 우리 강건해져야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 절에서 우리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자, 여기에 보면은요, 그 힘의 주 안에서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능력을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아, 여러분, 성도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강해지고 우리 말씀과 성령이 충만해지고 영적 분별력이 뚜렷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아, 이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십니다. 아, 여러분, 이 온 몸을 예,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고 적을 다시 공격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맨날 당할 수가, 당할 수만은 없잖아요. 우리도 공격할 수 있는 무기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 우리들의 싸움은 이제 이 상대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혈과 육은 누구를 말할까요? 우리 사람들을 말하잖아요. 우리 사람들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세력과 싸우는 겁니다. 아, 우리 미국의 유명한 릭 조이너라는 유명한 목회자가 계십니다. 아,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이라는 이런 책자를 썼어요.
그분은 특별하게 이 책자 어디 다른 데서 무엇을 읽고 책을 쓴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이 거의 별로 없는 상태인데 영안이 열리고 영안 속에 이 악과 흑암의 세력들이 있음을 발견했는데요. 그 흑암의 세력들이 커다란 군대를 이루고 우리 이 세상에 다가오는 모습들을 육으로 육안으로 이렇게 영안을 열어서 보게 된 내용이 바로 글로 적어서 쓴 것이 바로 영적 전쟁이라는 그런 책입니다. 이런 그 내용을 보면은요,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장하지 않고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자신의 우리 신앙을 온전히 이렇게 세운 사람들은 그런 영적인 세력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대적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영적인, 영적으로 자신을 무장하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공격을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책에서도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사람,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갖춰야 될 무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아주 최고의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무기를 사용하는 훈련을 해야 되고, 기도의 권능을 사, 사용해야 됩니다. 기도. 여러분, 이렇게 조용조용하는 기도에는 이 마귀를 대적하는 권능이 그렇게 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강력한 기도가 있죠. 뜨겁게 드리는 강력한 기도, 방언의 기도, 이런 기도가요, 우리 악의 영들을 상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 사십 일 돌파 기도에 이런 무기들을 여러분 갖춰 놓으셔야 됩니다. 신앙의 회복이 바로 이런 곳에서 일어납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 이름을 많이 불러도 그 권세를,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줄을 모릅니다. 않는 거죠. 그 다음에 항상 깨어있는 이런 신앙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이 영적 분별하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아, 영적으로 이 깨달음, 이건 전부 다 이제 가슴 속에 이 깨달음이 통해서 일어나는 거죠. 영적 분별력. 이것은 말씀에 비춰볼 때, 아, 이것은 아니다. 이것은 진짜이다. 이것은 가짜이다. 이거를 분별해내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한 훈련을 받은 병사는요, 악한 이런 이 영적 존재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나 훈련을 받지 못한 병사는 예, 악한 영을 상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훈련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신갑주를 취하라는 것은 자신의 몸을 영적으로 완전히 무장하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악한 날에 능히 싸워 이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신갑주를 취하지 못한다면 영적 싸움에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악한 날이라는 것은 어느 날을 말할까요? 예, 특, 특별하게 악한 날을 이 구별해 놓은 성경이 예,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일어나는 모든 그 삶 속에서요, 악함이 일어나는 이런 날이 더 많습니다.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다는 이런 말씀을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악의 영향력을 받는 모든 날이 악한 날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대가 흐를수록 어, 우리 이런 악한 세대가 일어나고 악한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고 처처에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심하고 사람이 살기가 어려워서 아우성치고 이런 것들이 다 하루하루가 악한 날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불법이 성행하고 그리고 자신을 주장하면서 자신을 따르라고 하는 이런 이단의 세력들도 일어나고, 아니 이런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요, 하루하루가 평안하지 않고 우리 믿는 사람을 대적하는 악한 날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갖춰야 될 전신갑주는 무엇인가 우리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허리띠를 진리로 띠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 예, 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는 거예요. 허리는요, 우리 인간의 힘의 균형을 가장 잘 우리 받쳐주는 곳입니다. 허리에 힘이 없으면은요, 전신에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전신의 힘을 갖기 위해서는 이 진리로 여기 허리를 띠라는 거예요. 어, 항상 이 말씀으로 무장을 하는 거죠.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두 번째는요, 의의 호신경을 붙여라. 예, 이 호신경은 이 가슴을 보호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의의 호신경을 입으라는 거예요. 그럼 의가, 의가 어떻게 해서 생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슴을 막는 것은요, 방패, 이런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는 이런 이, 이 여기 갑옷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 이 방패를 삼으라는 거예요.
이, 이 의가요, 강력하게 역사할 때가 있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강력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예, 내가 받은 구원의 확신이 뚜렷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의의 방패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가슴의 호심경이 이 무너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적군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이 우리, 우리의 심령을 시, 아, 신속하게 꿰뚫어 봅니다. 그러면 이 나약한 신앙을 가지고는요, 믿음이 있는데, 구원받은 믿음의 의가 이 안에 있는데도 그것을 막아내지 못하고 갑옷 역할을 못한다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한 포인트잖아요. 우리 가장 중요한 가슴을 보호할 수 있는 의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결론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열정을 가진 신앙에는 반드시 이런 의의 호심경이 뚜렷해서 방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복음의 신발을 신으라는 거예요. 예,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예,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신발은 없는 겁니다. 예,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라는 거예요. 예, 복음 증거의 중요성이요, 바로 이 복음의 신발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겁니다. 믿음은 이 세상에서 다가오는 모든 시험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방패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는 예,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음으로 어, 이 세상에 다가오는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이렇게 물리치라는 거죠. 믿음의 방패. 그래서 믿음이 강한 사람일수록 예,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가 어떻다는 것을 알고 어, 다가오는 이 적의 세력들을 다 물리친다는 거예요. 기도로 대적하고 말씀으로 대적하고 어, 이렇게 대적해서 어, 이겨내는 이런 신앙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구원의 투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을 가지고 머리에 투구를 쓰라는 거예요. 어, 아까는 의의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머리는 예, 투구를 써야 되는데 그것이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구원이 뚜렷하게 느껴져야 되겠죠. 투구로 역할을 하려면 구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이 뚜렷할 때, 구원의 확신이 뚜렷할 때 이 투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전혀 없으면은요, 투구는 쓰나 마나, 예, 똑같다는 거죠. 그렇지만 구원의 확신이 뚜렷하고 믿음의 삶이 뚜렷할 때는 그 역할을, 이 투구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섯 번째는요, 성령의 검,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성령의 검, 우리 공격 무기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이 가슴에 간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로 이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가지고 악의 세력을 대적해내는 거예요. 예, 우리 사람끼리 막 다툴 때가 있죠. 우리 악을 쓰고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인간끼리, 인간의 끼리 이렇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악의 영을 상대할 때 그렇게 싸우라는 거예요. 이 성령의 검, 말씀을 가지고 싸우는 것입니다. 말씀을 많이 간직하고 있다면 적군을 일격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신갑주에 포함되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십팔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요, 성령 안에서 구하라고 하고, 그리고 깨어 구하기를 힘쓰라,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 세 가지 말씀을 주고 있어요. 기도하는 방법. 먼저 자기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를 힘쓰라. 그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우리 말씀에 의지한 기도, 성령님 인도하시는 기도가 있어요. 기도가요, 자신은 기도할 줄 모르는데 기도할 때마다 기도줄이 탁탁탁탁 세워져 나가는 것을 봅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성령의 인도하심의 기도는요, 작게 기도하도, 기도해도 열정이 배어나옵니다. 그리고 또 밖으로 나올 때는 그것이 더 뜨거운 이런 기도가 됩니다. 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기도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죠. 예, 우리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요, 어, 물론 조근조근하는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대적과 관련된 기도를 할 때는요, 조곤조곤하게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데 조곤조곤해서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예요. 어, 이, 이 돌파 기도가 그런 역할을 꼭 필요해야 됩니다. 내 자신이, 저는 성품적으로 소리를 못 질러요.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소리를 지르라고 안 해도 다 질러집니다. 아니, 예, 저 선교지에 가면은요, 아, 그 역할이 너무 뚜렷합니다.
예, 선교지 마을에 가면은요, 아주 재밌는 현상이 있어요. 우리가 모이라고 하지 않아도요, 그 사람들은 깔판을 들고 나무 밑에 가서 예, 깔판을 깔아놓고 다 둘러앉아요. 예외가 없이 마을 사람 한 명 예외 없이 다 앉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에서요, 어, 하나님께 무슨 말씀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속으로 기도하면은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말이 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받는다. 아, 이런 말씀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 이단 추장, 우리 존 프롬 이단 추장이 바누아투에만 있어요. 그런데 그 추장도 믿겠다고 달려 나오는 그런 역사가 생기게 됩니다. 아, 이런 것이요, 어, 바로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와 간구는요, 점심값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영적 싸움에서 승패를 가름하는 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새벽 전에 나오시고 저녁에 나오시고 이렇게 기도하시는데요, 여러분 이, 이 돌파 기도할 때는요, 뜨겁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는요, 이런 개인적인 기도도 있지만 중보 기도를 먼저 하고 개인 기도는 맨 끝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 외의 모든 기도는, 예, 기도는 다 중보 기도라는 이런 말씀을 생각하시고 중보 기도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의 기도는 맨, 예, 우리 뒤쪽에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놀랍죠. 사도 바울은요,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이 놀라운 교회를 건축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런 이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어요. 멀리서 이렇게 손짓을 막 하는 거예요. 건너오라고. 그런데 좋은 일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막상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로 건너가게 되죠. 이 마케도니아의 첫 성이 빌립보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니까요, 어, 이 돈을 받고 점치는 귀신 들린 그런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그 여자의, 여자를 향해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느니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이 떠나가니까 점이 쳐지지 않잖아요. 이게 어떤 일이 생겼어요? 그 여인, 여자의 주인들이, 주인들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 돈을, 그러니까 자기의 그 돈 인컴이 끊어지니까 이 사울, 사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옷을 다 벗기고 매를 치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갇혀서 어떤 일을 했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맨 것이 다 풀어지고 옥문이 일제히 다 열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기도의 중요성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때 간수장이 놀라가지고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이 죄인 한 죄수가 한 명 탈덕하면 자기의 몸으로 어, 그때 법이 자기의 몸으로 대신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이 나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했지만 사도 바울이 말리죠. 우리가 다 여기 있다. 바로 이때 이 간수장이 엎드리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 루디아의 가정에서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 빌립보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자, 이게 슬 보면은요, 오늘 얘기한 영적 전쟁의 내용이 여기에 다 들었어요. 이 영적 전쟁을 통해서 어, 이 끔찍한 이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그 장소에 교회가 세우기 위한 이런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가 선교 나가도 동일합니다. 이 영적 전쟁이 없이는요, 어, 우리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가 힘듭니다. 영적 전쟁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뜨거움이 생기고 다른 이웃 마을에 복음이 전파되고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 영적 전쟁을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것, 갖춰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삶을 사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는 항상 열정을 가진 신앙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봉사와 헌신이 있어야 되고 복음 전파를 해야 됩니다. 복음 전가하는 일, 복음 전도하는 일에 우리 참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마귀를 대적하는 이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 내 안에 여기 가슴에서부터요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다가오는 세력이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고, 아니 무언가 자꾸 핀트가 어긋난 일만 자꾸 생기고 하는 일에 실수가 생길 때는요, 그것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흑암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악한 세대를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신갑주를 취하시고 특별히 이 사십 일 이 돌파 기도에 이런 강력한 믿음을 갖추셔서 매일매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우리 귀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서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